안녕하세요. 하나랜드티비의 이소장입니다. 어, 이번 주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을 앞두고 이것저것 준비하시느라고 많이들 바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 실거주 의무를 삼 년 유예한다는 소식이 일월 말일쯤 언론 발표가 있었습니다. 당장은 확정된 건 없지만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 현장 동영상 예, 보시면서 삼 년 유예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난주 한국경제신문 보도에 따르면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 실거주 의무가 삼 년 유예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였는데요. 전국 칠십육 개 단지 사만 구천육백오십칠 가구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광명의 경우에는 광명 뉴타운 십 구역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와 철산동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가 적용이 됩니다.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내놓은 안건이기 때문에 통과될 확률 상당히 높고요. 어, 먼저 보도에서는 명절 전 처리안이 유력했었는데 아직은 결정된 게 없는 상황입니다. 실거주 의무는 문재인 정부 때 한창 부동산 시장이 불장으로 달리면서 갭투자 등 투기 수요를 막겠다는 취지로 도입된 법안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단지에서 조합원이 아닌 일반 분양자분들이 당첨된 경우 최초 입주일로부터 이 년에서 오 년간 실거주하도록 한 제도이죠. 현 정부가 들어서고 작년 일삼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실거주 의무를 폐지하려고 했으나 법안이 통과가 되지 않았고요. 다만 전매 제한 기간만 일 년으로 단축이 된 상황입니다. 실거주 의무를 위반하게 되면 일 년 이하 징역 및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고요. 이 부분을 삼 년 유예로 당장에 입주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어, 입주 시한을 연장을 해주었고요. 어, 연장을 해주겠다는 내용이고요. 물론 통과가 되고 확정이 되어야 완전히 안심할 수 있겠지만 일단 한숨은 돌릴 수 있겠습니다. 서울에서는 유월에 입주를 앞둔 천이백구십구 가구의 강동 헤리티지 자이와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 단지인 올림픽 파크포레온 일만 이천삼십이 가구가 해당이 되고요. 우선은 삼 년의 시간을 벌 수 있는 것은 대단히 다행이긴 하나 임대차 삼 법과도 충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투 플러스 투로 생각을 하는 임차인의 입장과 삼 년 후에는 무조건 입주를 해야 하는 임대인 사이에 피할 수 없는 법끼리의 갈등이 되겠죠.
집주인이 당장 거주를 해야 하면 그만큼 전세 매물이 나오지 않아서 전세 시장이 자극이 될 우려도 어, 있겠는데요. 이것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다행이지만 실질적인 실거주가 폐지가 되지 않는다면 언발의 오줌누기식의 미봉지책식의 법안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일단은 삼 년 유예로 가고 그 안에 빨리 법 개정이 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겠네요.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의 경우에는 시월에 입주를 앞두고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현재 타워크레인 두 개 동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동들은 타워크레인도 다 철수가 된 상황이고요. 일반 분양자분들이 삼 년 유예 법안이 통과가 되면 전매가 가능한지 문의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 통과가 된다고 하더라도 전매는 되지 않습니다. 우선 전세는 놓을 수 있고요. 문의를 하시면서 전세 시세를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현재 상황과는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광명 뉴타운 부동산 시장은 전세가 품귀인 상황이라 지금의 시세와는 비교 자체가 좀 어렵겠고요. 더군다나 입주장의 특성상 가격의 편차가 심하게 나기 때문에 어, 예측을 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십이월부터 입주를 하게 될 광명 이 구역 트리우스 광명의 어마무시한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물량 공세가 있기 때문에 어, 전세 시세가 꼭 좋을 수 있다고 단정드릴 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광명 십 구역 어, 광명 호반서밋이 세대수에서는 밀리나 입주가 먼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입주장 말미에 매물 부족 현상으로 전세가가 오르는 상황을 기대할 수 있는데, 어, 이번에는 그 경우가 해당이 안 될 것 같고요. 전략적으로 전세 매물을 빨리 밀어내게 하셔야 이 구역 트리우스 광명의 물량 공세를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명 십 구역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그랜드 에비뉴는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 삼 번, 사 번 출구에서 도보 십삼 분가량으로 이용할 수 있는 직선거리 도보권이고요. 세대수는 천오십일 세대로 광명 뉴타운에서는 가장 작은 단지이긴 하지만 광명 뉴타운이 규모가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이지 천 세대가 작은 단지는 절대로 아닙니다. 초품아, 중품아, 고품아 단지로 학세권 및 대로변에 연접한 단지이기 때문에 접근성, 편의성 상당히 뛰어납니다. 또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이기 때문에 그때는 아니지만 지금은 너무 착한 분양가 맞고요. 지금을 견디면 견딘 만큼 좋은 때가 꼭 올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광명 십 구역 이 단지 인근이기 때문에 공사 상황을 수시로 보고 있는데요. 멋지게 옷 갈아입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조합원분들이나 일반 분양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요즘 광명 뉴타운 입주권 급매물들 거의 다 소진되고 있습니다.
반등의 첫 발을 내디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적절할 것 같고요. 명절이 벌써 코앞이네요. 내 집 마련을 위해서 고심하시는 분들, 지난 추억의 매매가 생각하시다가 놓치시는 일이 없도록 적절한 타이밍 잘 잡으시기 바라고요. 광명 뉴타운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하나랜드TV 이소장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Ooh, I'm lonely this winter. I'm fulfilling the